근데 김희수님 지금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게요.
어, 어, 음,
일단은 지금 박시후가 뭐 헛소문 축배 동기로 기사를 내고 있잖아요.
음, 음,
말도 안 되게 자기 잘못 인정 안 하고 그냥 상대방한테 넘기는 거잖아요.
어,
근데 다음 기사가 이제 약물 검사가 나올 테고, 그리고 지금 박시후가 왜 그러겠어요?
음, 어,
자기가 솔직히 약을 안 먹였으면 지금 나가는 계속 나갈 수 있잖아요.
어, 어,
근데 약을 먹였으니까 지금 똥줄이 타는 거죠. 추측인데요. 그러니까 일단은 확실한 건 아니고 추측이에요.
음,
그 동생이 제가 봐도 술 취해서 몸을 못 가는 애가 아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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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한 번도 본 적 없어요. 가족들도 얘 그런 거를 본 적이 없다.
음,
제 주변 친구들도 정말 이거는 거짓말할 게 없어요. 저는 이미 빠졌으니까요.
음, 음,
이제 경찰 쪽에서도 의심을 하는 거예요. 증세를 봤을 때 이거 체온제가 아니라 프로포폴의 확률이 높다.
음, 음, 음,
그래서 피도 뽑고 검사를 다 했어요. 근데 국과수에서 이제 결과 나오고 며칠 남았어요.
어, 어,
그래서 이제 결과 나오고 이제 박시후 끝이니까요. 안 죽었죠. 저는 그걸 지금 기다리고 있거든요.
음.